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자, 여러분들 이분은요, 네, 이호은 치어리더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호은 치어리더입니다.
네, 제가 상대적으로 얼굴이 한 두 배가 되네요. 네, 어떻게 요즘에 잘 지내고 있어요?
네, 요즘에 그냥 농구도 하고 배구도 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단장님 잘 지내시고 계신가요?
저는 뭐 열심히 응원하고 있죠. 네, 제가 맡은 팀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저도 최선을 다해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호은 치어리더하고 저하고 같은 팀을 하는 게 있죠. 바로 어디죠?
네, 저 redsparks입니다.
어, 목이 목 감기예요?
<coughs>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목 감기요.
아니면 혹시 아, 아 도래죠.
아침에도 도라지청 먹었거든요. 엄마가 챙겨주셔가지고.
네. 감기 저도 굉장히 그 목에 굉장히 좀 민감해서 저는 감기 증상이 살짝 보인다 싶으면 바로 병원 가요.
네, 단장님 그 목이 또 자산이니까.
병 맞아요. 그래서 바로 병원 가서 바로 주사 한 대 맞고 바로 약 처방 받습니다. 그렇게 해야 돼요.
네, 저도 이제 바로 병원 가가지고 바로 약 처방받고 바로 이제 주사도 맞아버리려고.
맞아요. 예. 근육 주사 맞고 해야지. 그러니까 빨리 아 건강 관리 하세요.
응, 다 모두들 다 건강 조심하시고 원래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시겠죠? 네, 맞아요. 그래서 아, 제가 또 이렇게 또 올해 처음으로 정관장 레드스파크스를 응원하고 있는데 여기 또 메가 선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인도네시아 팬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인도네시아 팬분들. 그래서 한번 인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고 최고 최고.
Halo.
Halo.
네. 어, 인도네시아어로 좀 소개 좀 해주세요.
Halo, aku adalah pemandu sorak 이호은. <laughs>
자,
네, 열심히 일단 열심히 해봤습니다.
네. 우리 이호은 치어리더가 어, 가장 좋아하는 선수가 있다면?
저는 메가 선수.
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워. 메가.
어, 네.
메가 최고 메가.
메가 선수 좋아하는데 메가 선수 말고 또 있나요?
전 메가 선수 말고는 개인적으로 염혜선 선수.
아, 염혜선.
네.
네. 네. 염혜선 선수는 왜 안 나오나요?
어, 언제 아 승리 위해 토스하러 달려가는 정관장 캡틴 우리의 저 렐라 아, 정말 최고야 혜선아 정말
정관장의 승리 위해. 자, 여러분들, 자, 텐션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친구 지금. 네, 텐션 어마어마한데. 네.
어마어마해.
자, 여러분들 이호은 치어리더고요. 우리 특히나 우리 인도네시아 분들은 인구수가 굉장히 많은 거 아세요?
그쵸.
저희 나라의 거의 한 네 배? 네, 네 배, 다섯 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여기 또 경기장에도 많이 찾아주시고 해서 우리 또 이호은 치어리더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물론 인도네시아 팬분 아니라 우리, 우리 대한민국, 예, 계신 분들 모든 분들 이호은 치어리더, 제가 봤을 때 대한민국 치어리더 중에 텐션 탑입니다.
모든 네.
텐션 탑이야. 이거는 진짜 제가 물론
빨리 너 좀 봐나고.
물론 다른 팀 치어리더도 잘해요. 예, 잘하고 우리 모든 치어리더들이 잘하지만 그 중에서 텐션이 와, 이거는 진짜 야, 따라갈 수가 없어요. 이 텐션을 느끼시려면 예, 배구장 또는 뭐 농구장, 예, 야구장에 오시면 된다는 점. 예, 축구장도 있죠.
그죠?
네, 아무튼 네, 오셔서 네, 같이 한번 이 텐션을 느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리 이호은 치어리더 요즘에는 그럼 그렇게 지금 농구하고 배구하고 있고요.
네.
뭐 다른 취미생활도 뭐 하는 거 있나요?
요즘에는 또 이제 또 책 읽기 그런 거.
음, 네.
그런 그 좀 서정적인 취미를 즐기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일할 때나 밖에서 텐션이 높기 때문에 그 외의 것들은 조금 이제 차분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어, 어저께 보니까 새벽 세 시에 어, 술집에 있던데.
아니요, <laughs> 저 아니에요.
예?
예, 저희 어머니 아닐까요?
어, 아, 아, 어머님이, 어, 어머님이 새벽 세 시.
저희 어머니가 저랑 비슷하게 생기셔가지고 저는 아닌 걸로. 네. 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럼 독서, 예, 독서 열심히 하시고요.
네.
오늘 홈경기가 있는 날이어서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갖고 이렇게 근황 토크 한번 해봤고요. 네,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뭐야, 올 한 해 더 행복하시고 건강하신 한 해로 이제 시작하셨으면 좋겠고, 저희 이제 redsparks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 이호은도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홍창화 단장님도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인도네시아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Terima kasih. I love you, I love you. 메가 메가 염에서 염에서 redsparks 이호은 이호은. 어이구, 너무 세게 떨어져.